온전한 안전전기 매트 따뜻함과 안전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온기와 안전을 동시에 잡아주는 한일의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추운 겨울 차가운 침구 때문에 잠들기 어려우셨나요? 아니면 깜빡하고 전원을 끄지 않아 걱정이셨나요? 한일의료기 전기요는 국산 원적외선 탄소 전기 매트로 생활방수와 세탁이 가능해 정말 편리하답니다. 자동 전원 차단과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원하는 온도로 설정할 수 있어서 차가운 침구 걱정 없이 포근한 잠자리를 제공하죠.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서 사용 후 깜빡 잊어도 걱정 없도록 설계되었답니다. 사용자들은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실수로 물이 튀어도 걱정 없다고 해요. 그리고 자동 전원 차단 덕분에 안전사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추운 날씨 속에서도 안전하고 따뜻한 잠자리를 한일의료기 전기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전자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안심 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전자파로 인한 건강 우려 그리고 과열로 인한 화재 위험이 너무 많죠? 이번에 나온 26년형 국내 생산 카본 탄소 매트는 그런 걱정 없는 전기 매트입니다. 전자파가 전혀 없고 과열 방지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 덕분에 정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온도 조절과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갖춰져 있어서 사용도 너무 편리하답니다. 실제 후기를 보면 아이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해요. 특히 자동 전원 차단 기능 덕분에 깜빡 졸아도 걱정 없었다고 하네요. 온 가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마음 편히 사용하세요. 전자파 걱정 없는 따뜻한 선택. 추운 겨울 전자파 때문에 난방용품을 마음 편히 못 쓰셨던 적 있나요? 아니면 안전하고 위생적인 온열 제품 찾고 계신가요? 한일의료기 프리미엄 EMF 탄소 매트 전기장판은 전자파 없이 따뜻함을 제공해드립니다. 원적외선 온열로 위생적이고 항균 처리로 안전하며 미끄럼 방지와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후기를 보면 전자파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다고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맞춤 난방으로 원하는 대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더욱 좋다고 해요. 한일의료기 매트와 함께 올 겨울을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보세요.